에어울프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인기를 끌었던 미국 티비 드라마다. 중앙정보국의 비밀 작전 수행을 위해 마성의 천재로 불리는 과학자 찰스 헨리 모페트가 십억 달러의 비용과 이십 년의 세월을 투자해 개발한 초음속 공격용 헬리콥터 에어울프가 주인공이다. 에어울프가 등장한 지 사십 년 가까이 지났지만 초음속 헬기는 아직 현실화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 유럽 등 선진국들은 기존 헬기 속도를 크게 능가하는 초고속 헬기 개발에 주력해 헬기 최고 속도 신기록이 속속 세워지고 있다. 미국의 대표적인 헬기 제조업체인 시콜스키는 이천십 년 구월 엑스이라 불리는 시험기를 통해 시속 사백육십 킬로미터의 신기록을 수립했다. 엑스이는 동측 반전식 헬기에 후방 프로펠러를 달아서 수직 이착륙과 고속 이동을 가능하게 만든 것이다. 시속 사백육십 킬로미터는 공격 헬기의 대명사인 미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보다 빠른 것이다. 기동 헬기의 경우 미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가 최대 시속 이백구십여 킬로미터, 국산 수리온이 최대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로 대부분 최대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넘지 못한다. 미군은 고속을 낼 수 있는 신기술 등을 적용해 기존 헬기를 대체하는 차세대 헬기를 개발 중이다. 미육군이 이천삼십 년대를 목표로 의욕적으로 추진 중인 차세대 수직이 착륙기 개발 사업이 대표적이다. 에프브이엘은 미래전 작전 개념 변화에 따라 다영역 작전 수행을 위해 유에이치 육십 기동 헬기, 오에이치 오십팔 정찰 헬기 등 각종 헬기를 미래형 슈퍼콥터로 교체하고 센서, 항공전자장비 등 주요 장비를 공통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비행 방식은 두 개의 헬기 로터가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동측 반전 방식과 엠브이십이 오스프리처럼 수직으로 이륙한 뒤 프로펠러의 방향을 바꿔 비행하는 틸트로터 방식 등이 검토되고 있다. 미육군이 추진 중인 에프브이엘 사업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우선 차세대 장거리 강습 헬기 사업으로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 등을 대체할 차세대 헬기를 선정하는 것이다. 미 시콜스키 보잉사의 에스비 원 디파이언트와 벨사의 브이백팔십 벨러 틸트로터형 수직이 착륙기가 경합을 벌이고 있다. 다른 하나는 차세대 공격정찰 헬기 사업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추진됐다. 이천십구 년 사업자로 벨, 보잉, 시콜스키 등이 선정됐다. 시콜스키의 에스 구십칠 레이더와 벨사의 벨 삼백육십 인빅터스가 후보로 경합을 벌이고 있다.
미군의 차세대 헬기 사업은 우리 헬기 사업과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더욱 주목을 받는다. 지난해 말 군 당국이 차세대 고기동 헬기 개발 계획을 공식 결정했기 때문이다. 방위사업청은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 서욱 국방장관 주재로 열린 제백삼십이 회 방위사업 추진위에서 중형 기동 헬기 전력 중장기 발전 방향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방사청은 이중형 기동 헬기 중장기 발전 방안이 군사적 운용을 중심으로 국내 헬기 산업 발전 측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수립했다며 유에이치 육십 헬기는 수명주기 도래 시 추후 차세대 기동헬기로 전환, 유에이치 육십 특수작전기는 별도 성능개량, 국산 수리온은 양산 완료 후 성능개량을 추진키로 했다고 밝혔다. 이 중 가장 관심을 끈 것이 유에이치 육십 헬기는 수명주기 도래 시 추후 차세대 기동헬기로 전환하겠다는 대목이다. 현재 군에서 운용 중인 유에이치 육십 기동헬기의 수명이 다하면 차세대 기동헬기로 대체하겠다는 얘기다. 차세대 기동헬기 계획은 업체 차원에서 제기된 적은 있지만 정부 차원에서 결정, 발표된 것은 처음이다. 현재 군에서 운용 중인 유에이치 육십은 백삼십구 대다. 천구백구십 년대 도입된 유에이치 육십이 노후화함에 따라 군에선 이천십삼 년 이후 성능 개량 사업을 추진했지만 계속 지연됐고 사업 비용이 계속 올라 이조 원에 육박하게 됐다. 방위사업청에선 수리온 제조업체인 카이의 강력한 요청 등을 감안해 유에이치 육십 특수작전기 삼십육 대를 제외한 기본기 백삼 대를 수리온으로 대체하는 방안을 제시했다. 육군에선 이에 반대하다 수용하는 입장으로 바뀌었지만 논란은 계속됐고 이번에 수리온 대체 방안은 폐기된 것이다. 하지만 기어박스 등을 개량하는 수리온 성능 개량 사업은 계속 추진된다. 일각에선 차세대 기동헬기 개발이 지연되면 수리온 개량형으로 유에이치 육십을 대체하는 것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하고 있다. 이에 대해 군 고위 소식통은 유에이치 육십 기본기 백삼 대는 수리온이 아니라 차세대 기동헬기로 대체하는 것으로 보면 된다고 밝혔다. 유에이치 육십은 십 년 뒤인 이천삼십 년부터 도태되기 시작해 이천사십 년쯤까지 완전 도태될 예정이다. 한국형 차세대 기동헬기의 구체적인 재원과 개발 목표 시함 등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할지 아니면 수리온이나 엘에이에이치, 엘씨에이치처럼 외국 업체의 도움을 받아 개발할지 등도 검토해 봐야 한다는 것이다.
군 주변에선 우리의 기술 수준과 십 년 내 개발돼야 하는 시급성 등을 감안하면 카이가 개발을 주도하되 미국 등 외국 업체와의 협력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다. 업계의 한 소식통도 우리 차세대 기동 헬기는 미 시콜스키 보잉사의 에스비 원 디파이언트와 시콜스키사의 에스 구십칠 레이더 차세대 헬기, 벨사의 브이백팔십 벨러 틸트로터형 수직이 착륙기 등을 모델로 개발될 것으로 보인다며 미국 업체와의 협력을 서두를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수리온을 훨씬 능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개발 비용도 큰 숙제다. 첫 국산 기동 헬기인 수리온 개발에는 일조 삼천억 원가량이 들었다. 차세대 기동 헬기 개발에는 최소 이조에서 삼조 원 이상이 들 것으로 예상된다. 미 차세대 헬기 사업들의 경우 개발비를 포함해 미 차세대 장거리 강습 헬기 사업 규모는 사백억 달러, 차세대 공격정찰 헬기 사업 규모는 이백억 달러에 달한다. 군 소식통은 차세대 기동 헬기 개발에는 이조 원가량으로 잡혀있던 유에이치 육십 개량 사업 예산 등이 투입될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이. 한중일 무인 헬기 도입 각축전 주목받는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 한중일 삼국이 무인 헬기 개발과 도입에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무인항공 시스템인 무인 헬기 활용이 향후 전장에서 중요한 요소로 떠오를 전망이다. 이는 무인 헬기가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아 이착륙 장소가 별도로 필요 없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첨단 무인화 기술의 발전으로 전장에서 정보 수집, 감시, 정찰을 수행하는 무인 시스템 활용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 무인화 기술의 장점을 극대화한 유무인 복합 운용 시스템 구축은 단순하고 반복적인 임무를 주로 무인 시스템이 맡고 이를 통합 운용 관리하는 유인 시스템의 조합으로 구성된다. 이를 통해 높은 효율의 임무 수행 능력을 기대할 수 있다. 중국은 이미 미국과 이스라엘 등이 보유한 기술과 유사한 고고도, 중고도, 저고도, 소형 등의 무인기 개발 능력을 갖추고 자체적으로 무인 헬기를 개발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의 해상자위대는 호위함 등에 탑재할 대형 무인 헬기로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처럼 일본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미 해군의 최신 무인 헬기로 알려진 대표적인 무인항공 시스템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를 알아보자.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는 무인화 기술 분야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은 노스롭 그루먼이 차세대 무인 헬기 시스템이다. 안정된 신뢰성을 자랑하는 기존 벨 사백칠을 기반으로 개발된 수직이 착륙 무인 헬기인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는 열두 시간 지속 운용이 가능한 능력과 안정성을 갖췄으며 중고도 장기 채공 능력을 바탕으로 아이에스알 정보를 끊임없이 수집, 제공한다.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는 미 해군이 현재 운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해상용 무인 수직이 착륙기이다. 미 해군은 이전 모델인 엠큐에이비를 통해 십오 년 이상의 운용 노하우를 축적하였으며 이를 통해 엠큐에이씨는 보다 향상된 성능으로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고 있다. 특히 엠큐에이씨는 미 해군이 보유한 모든 함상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보다 광범위한 위협을 탐지, 식별, 추적해 지속적인 정보, 감시 및 정찰 능력을 제공한다. 특히 총 비행 시간의 구십일 퍼센트가 실제 작전 시간으로 알려진 엠큐에이씨의 작전 수행 능력과 신뢰성은 이전 모델의 운용 노하우를 통해 빠르게 실전에서 투입돼 운용 중이다. 엠큐에이 파이어 스카우트는 누적 만 구천육백오십 시간 이상의 비행시간 및 칠천구백오십 번 이상의 출격 횟수를 기록하며 이미 그 성능이 입증됐다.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 이천육 년 첫 비행했던 엠큐에이비의 경우 슈바이처 삼백삼십삼 헬기를 기반으로 제작됐다. 이천십사 년 미 해군의 최초 운용 능력을 달성, 실전 배치된 엠큐에이비의 후속 모델 엠큐에이씨 파이어 스카우트는 미 해군의 작전 요구사항이 진화함에 따라 새롭게 개발됐다. 검증된 상용 벨 사백칠 기체를 기반으로 제작돼 이전 모델 대비 두 배의 긴 채공 시간과 항속 거리, 이전 모델 대비 세 배에 달하는 우수한 탑재 능력을 확보한 엠큐에이씨는 엠큐에이비와 최대 구십 퍼센트 동일한 무인 시스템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돼 신뢰성을 이어나가고 있다. 또한 개선된 장비를 통해 안정적인 연안 정찰 활동 능력을 갖춰 다양한 해상 작전 수행 능력을 기반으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한국의 특수 지형에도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평가된다. 엠큐에이씨 무인 헬기는 비용과 위험 부담은 낮추고 보다 신속하게 인도 및 배치돼 전투 작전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파이어 스카우트는 미 해군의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 덕분에 다른 어떤 수직이 착륙 무인 헬기보다 빠르게 운용 성숙도를 갖출 수 있었으며 이는 한국 해군과 해병대에도 큰 혜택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아울러 엠큐에이씨는 현재 연간 육에서 팔 대 이상 생산 중으로 한국 해병대와 해군 모두 전력화 목표 일정을 충족할 것으로 보인다. 노스롭 그루먼, 뛰어난 역량을 갖춘 국내 유수 기업과의 협업에 적극적. 노스롭 그루먼은 한국의 방위산업과 긴밀한 파트너십을 유지하며 다양한 임무를 함께해왔다.
노스롭 그루먼이 긴 협력 역사는 한국군의 역량 강화는 물론 국내 업체와의 다양한 협업을 통해 한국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해왔다. 한국군의 엠큐에이씨 도입은 국내 기업들이 창정비 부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된다. 엠큐에이씨의 제작사인 노스롭 그루먼은 국내 산업과의 상생이라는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휴니드 테크놀로지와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등 국내 산업의 전문 기술 및 지식을 활용하면서도 한국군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번 엠큐에이씨 무인 헬기 사업은 한국으로 차세대 무인 해양 기술력을 도입하고 한국군의 작전 능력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노스롭 그루먼은 엠큐에이씨를 통해 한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경제적이며 선진화된 솔루션으로 자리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